정치에서 사과는 가장 어려운 선택 중 하나입니다. 특히 내부 갈등이 극심한 상황에서의 사과는 더욱 그렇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정치인이 사과를 선택했다면 그것은 물러섬이 아니라 관계를 회복하기 위한 손 내밀음으로 읽어야 합니다. 지금 국민의힘이 놓치고 있는 지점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한동훈이 손을 내밀었습니다. 이제 국민의힘이 답할 차례입니다. 국민의힘을 바라보는 중도보수 지지층의 시선은 냉정합니다. 이재명 정부와 더불어민주당의 실책이 반복되고 있음에도 국민의힘은 반사이익을 얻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는 여권의 실패가 부족해서가 아니라 야당이 대안으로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정치는 상대의 실책으로 이기는 게임이 아닙니다. 국민은 비교를 통해 선택합니다. 실망한 정부를 보면서도 더 나은 대안을 발견하지 못하면 선택은 유보되거나 외면으로 이어집니다. 지금 국민의힘이 마주한 현실이 바로 그것입니다. 국민의힘이 대안정당으로 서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는 내부 갈등입니다. 책임을 둘러싼 공방, 계파 간 감정의 충돌, 과거에 대한 집착이 현재와 미래를 잠식하고 있습니다. 여권이 흔들릴 때 야당은 단단해야 합니다. 그러나 지금의 국민의힘은 하나의 목소리를 내지 못하고 각자의 명분만을 앞세우고 있습니다. 이재명 정부의 정책 실패나 인사 논란이 제기될 때조차 국민의힘은 비판의 주체가 아니라 혼란의 일부로 비춰지고 있습니다. 국민은 더 이상 이런 정당을 대안으로 보지 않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한동훈의 사과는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사과는 책임을 인정하는 행위이며 동시에 갈등을 끝내기 위한 정치적 신호입니다. 한동훈의 사과는 개인의 체면을 지키기 위한 계산이 아니라 당 전체를 향한 손 내밀이었습니다. 정치에서 먼저 손을 내미는 쪽은 약자가 아니라 상황을 정리하려는 사람입니다. 중도와 젊은 층이 이 장면을 주목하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그들은 완벽한 정치를 기대하지 않습니다. 대신 책임을 인정하고 관계를 회복하려는 태도를 봅니다. 문제는 그 다음입니다. 손이 내밀어졌을 때 그 손을 잡을 것인지 외면할 것인지가 정치의 방향을 결정합니다. 지금 국민의힘 지도부가 보여주고 있는 모습은 안타깝게도 응답보다는 침묵에 가깝습니다. 사과의 진정성을 따지며 갈등을 연장하는 순간 사과는 의미를 잃고 분열만 남습니다. 정치에서 중요한 것은 누가 옳았느냐가 아니라 언제 멈추고 앞으로 나아갈 것이냐입니다. 통일교 특검을 둘러싼 논란과 장동혁 대표의 단식 역시 같은 맥락에서 봐야 합니다. 단식은 정치에서 가장 강한 상징적 행위 중 하나입니다. 그러나 상징은 방향이 분명할 때 힘을 가집니다. 많은 국민이 장동혁 대표의 단식을 여권을 향한 결연한 투쟁으로 보지 않고 국민의힘 내부 책임에서 벗어나기 위한 선택으로 인식한 이유는 분명합니다. 통일교 특검이 성사된다 하더라도 국민의힘 역시 이 문제에서 완전히 자유롭지 못하다는 점을 국민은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단식의 메시지는 여권 비판으로 전달되지 못하고 면피성 행보라는 의심 속에 묻히고 있습니다. 정치는 방향의 예술입니다. 자기 당도 정리하지 못한 채 외부만을 향해 칼을 휘두르는 정당을 국민은 신뢰하지 않습니다. 수신제가 치국평천하라는 말처럼 자신과 조직을 바로 세우지 못하면 더 큰 책임을 논할 수 없습니다. 지금 국민의힘에 필요한 단식이 있다면 그것은 여권을 향한 단식이 아니라 내부를 향한 결단의 단식입니다. 분열을 끝내고 책임질 사람은 책임지며 하나의 방향으로 나아가기 위한 정치적 결심 말입니다. 한동훈의 사과는 그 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손이 내밀어졌다면 이제는 받아들이고 출구를 찾아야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출구는 누군가를 굴복시키는 길이 아니라 갈등을 정리하고 새로운 질서를 만드는 길입니다. 장동혁 대표를 포함한 국민의힘 지도부가 지금 해야 할 일은 사과를 둘러싼 옳고 그름의 논쟁이 아니라 당이 어디로 가야 하는지에 대한 결단입니다. 정치에서 가장 큰 용기는 상대를 이기는 용기가 아니라 갈등을 끝내는 용기입니다. 중도보수 지지층과 젊은 세대가 국민의힘에 바라는 것은 단순합니다. 더 큰 목소리도 더 강한 투쟁도 아닙니다. 상식입니다. 책임을 지는 태도, 내부 문제를 내부에서 해결하려는 의지, 그리고 하나 된 모습입니다. 국민의힘이 지금처럼 갈등을 반복한다면 여권의 실책이 아무리 커져도 그 빈자리를 채우지 못할 것입니다. 정치는 결국 선택의 문제입니다. 국민은 언제나 덜 실망스러운 쪽이 아니라 더 믿을 수 있는 쪽을 선택합니다. 한동훈이 손을 내밀었습니다. 이제 국민의힘이 답할 차례입니다. 이 손을 잡고 하나된 야당으로 나아갈 것인지 아니면 또다시 과거의 갈등 속에 머물 것인지 선택해야 합니다. 지금 필요한 것은 더 격렬한 투쟁이 아니라 더 분명한 자기 성찰과 결단입니다. 그것이 상식 있는 중도보수 지지층이 국민의힘에 바라는 최소한이자 마지막 기대입니다.